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오늘 영상은 PVP 영상이 아니고요. 일단 최근에 공카를 보면 새로 입문하신 분들이나 복귀하신 분들이 제법 되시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였고, 이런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첫 번째, 아데벤이 기충이 난 일단 모르겠고, 그래서 누가 좋은데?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래, 그 좋은 애들을 어떻게 구성하면 되는데, 이 두 가지죠 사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다뤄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어떤 캐릭터가 좋은 것인가에 대한 답변입니다. 일단 입문하신 분들도 조금만 검색을 해보면 아실 거예요. 이 다른 게임으로 치면 표현하는 게 조금씩 내용이 다르긴 한데, 어떤 게임에서는 스고패스 캐릭이다, 어떤 게임에서는 전설 캐릭이다, 어떤 게임에서는 한정 캐릭이다 등등등 불리는 게 많은데, 드래곤볼 레전즈에서 가장 희소성이 높은 캐릭터는 레전즈 리미티드라는 등급의 캐릭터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크게 히어로 등급, 익스트림, 스파킹으로 나눠져 있고요. 스파킹 중에서 최상이라는 표현보다 조금 더 희소성이 높은 일부의 캐릭터를 레전즈 리미티드라고 합니다. 일단 좋은 캐릭터가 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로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번 동영상에서는 캐릭터 하나하나 골라서 얘는 어떻고 쟤는 어떻고 요거보다는, 그거는 제가 다른 한번 컨텐츠를 좀 구상을 해서 다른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다음으로 미루고, 보편적으로 봤을 때 이런 성능이 있는 캐릭터들이 좋다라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최근에 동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있고 거의 찬양하고 있는 젠카이, 초사이언 3 손오공, 마인 베지터 요런 애들 아주 좋죠. 딜이 어마무시하고 탱도 되고 다 좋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당연히 어느 게임이나 마찬가지로 드래곤볼 레전즈도 뭐가 좋냐? 당연히 딜 막 팍팍 넣고 탱 막 어마무시해서 막 딜이 안 박히게 만들어주고, 이게 좋은 캐릭터예요 사실. 하지만 이거는 별이 조금 높아지고 쌓이면 쌓일수록 조금 부과되는 능력치나 스탯들로 커버, 이게 쌓여야, 이런 별들이 쌓여야 발생되는 것이기 때문에 최초 뽑았을 때 별 2개짜리 캐릭터들 중에서는 그렇게 막 순삭시키거나 탱이 어마어마하거나 막 이런 캐릭터는 사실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동영상은 처음 시작하시거나 복귀하시는 분들을 좀 참고하시라고 만드는 동영상이기 때문에 일단 별 2개짜리다 라고 생각하고 다들 똑같이 생각하고 말씀드릴게요. 일단 드래곤볼 레전드에서 좀 좋은 캐릭터다, 처음 캐릭터가 나왔는데 나 얘가 좋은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일단 이런 식으로 캐릭터 들어가서 한번 상세 정보를 눌러보세요. 보통 이 메인은 피를 채우거나 이런 게 많고, 여기 고유 능력을 보면 좀 어느 좋은 게 보입니다. 자, 보면 요즘 부반 너무 뜨고 있잖아요. 부반은 왜 좋냐? 우리 편이 죽으면 딜이 40%씩 늘어나요. 2명 죽으면 80% 늘어나는 겁니다. 거기에 손오공 가족이 죽었다? 궁극기 피해가 100%예요. 그러면 2명 죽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손오공 가족이다? 그럼 총 궁극기 쏘면 180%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증가돼서. 살벌하죠? 이것도 덕지덕지 뭐가 막 붙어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단은 이런 식으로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고유 능력을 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확인해 보시는데 이 중에 조금 좋은 능력들이 붙어 있는 게 뭔지를 한번 간략하게 대표적인 캐릭터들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부반 왜 뜨고 있느냐? 누가 죽으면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요. 이런 애들이 뭐가 좋냐? 역전 가능하게 해주거든요. 이런 부류 캐릭터들 항상 넘버원이다, 아주 최고 등급의 상위 tier, top tier에 위치한다 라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항상 1tier급 이상은 올라가는 애들이 보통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또 다른 특징으로는 부활 캐릭터들 보시면 맨 밑에 줄에 보면 체력 0에 이르는 피해를 받으면 체력을 회복해서 살아남는다 1회. 이런 고유 능력 갖고 있는 애들도 항상 상위 티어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제가 이 게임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드렸지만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누가 먼저 상대방의 한 명을 잡느냐의 게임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부활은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또 대표적인 특수기 교대 금지, 일명 가두리가 있죠. 보시면 모든 적을 교체 불가 상태로 만든다. 요런 성능을 갖고 있는 애들도 상당히 상위 티어에 속해요. 왜냐면 상대방을 가두고 banishing을 빼버리면 그냥 그 캐릭터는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거기다 라이징 박으면 한 명 자르는 거예요. 이런 가두리 성능이 있는 캐릭터도 좋고, 지금은 조금 인기가 떨어지긴 했지만 여기였나? 커버 체인지 했을 때 그 구출하는 애들, 일명 구출 캐릭터인데 라이징이든 뭐든 딱 썼을 때 순간이동 등으로 그 캐릭터를 그냥 단 피해 1도 안 받게 하고 딱 꺼내는 거예요. 아주 극소수의 캐릭터긴 한데 이런 캐릭터들도 사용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커버 체인지 있는 애들, 이런 애들도 상당히 좋죠. 뭐 대표적인 또 커버 체인지 요즘 인기 있는 캐릭터 중에 하나가 미래덱 중에서도 보여드릴까요? 예. 커버 체인지가 있죠. 여기네요. 커버 체인지 할 때 쓰면은 타격 아츠를, 상대편 타격 아츠를 썼을 때 커버 체인지를 하면 얘가 튕겨내고 바로 필살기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독특한 커버 체인지가 있는 캐릭터가 있어요. 이런 캐릭터들도 상당히 상위 티어에 항상 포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커버 체인지계의 1인자는 요 보자크. 좀 전에 그 합체 자마스 같은 경우는 타격에만 국한되는데 얘는 싹 다 라이징 빼고 궁이고 뭐고 싹 다 커버 체인지를 하면은 다 막습니다. 네, 얘가 뭐 커버 체인지계에서는 1인자 같아요. 요런 성능도 좋고, 부활 말씀드렸고, 뭐 얘도 부활이긴 한데 얘는 좀 특이한 부활이죠. 얘도 부활에 어쨌든 카테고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부활로 할 수 있고, 그 다음 걔 중에는 이 변신 캐릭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변신 전후는 아니잖아요. 변신 캐릭터들의 특징은 변신을 하게 되면 스탯이 소폭 혹은 대폭 증가를 하고 이것저것 버프가 몇 개 붙습니다. 뭐 딜이 좀 더 세지거나 기력 속도가 빨라지거나 뭐 이런 게 붙거든요. 뭐 이런 변신 캐릭터들도 사실 딱 나왔을 때 쓰레기다라고 평가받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표적인 사격 아머 캐릭터. 사격 아머 달린 캐릭터도 항상 상위 티어에 포진돼 있어요. 여기 보면은 사격 아머는 요 타격 아츠를 썼을 때 일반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타격 아츠를 썼을 때 상대방이 이 사격 아츠로 공격을 했다 라고 하면은 맞거든요. 근데 이 사격 아머가 달려있는 애들은 뚫고 지나갑니다. 네. 대표적인 게 케프라, 블루베지트 요런 애들이 있죠. 그 다음에 아주 극소수 캐릭터는 상대편의 부활을 막거나 부활의 성능을 엄청나게 대폭 감소시키는 캐릭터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최근에 아주 즐겨서 쓰고 있는 젠카의 초사모공. 얘가 또 왜 좋냐면 시간이 지날수록 버프가 쌓여요. 아까 그 부반처럼 죽으면 버프 쌓이는 게 아니라 얘는 시간만 지나도 뭐 피해가 올라가고 기력 회복 올라가고 막 계속 버프가 붙습니다. 그것도 심지어 해체 불가예요. 이것도 좋고, 그 다음 보시면 재생킬러로 나왔고, 그 다음에 등장할 때마다 기력도 차고, 그쵸? 그 다음에 우리 편에 사이어인이 있으면 자기가 교체로 딱 들어가는 동시에 기력이 차면서 타격 가치가 하나가 생겨요. 그러니까 스무스하게 콤보를 이어가기도 좋죠. 이래서 얘가 엄청 좋은 거예요. 뭐 가두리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아닌데도. 그러니까 좋은 캐릭터라고 하면 사실 이 레전즈라는 게임에서 좋은 캐릭터의 정의는 그냥 스탯이 막 엄청나게 높고 방어력이 높고 이런 캐릭터보다는 이런 식으로 부가적인 요소가 많은 캐릭터가 사실 좋아요. 네. 대표적인 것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부활, 교체금지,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거나 우리 편이 죽거나 했을 때 계속 데미지가 추가되는 버프가 붙는다던가, 그 다음에 커버 체인지 했을 때 특수한 성능이 부과된 커버 체인지가 있거나, 뭐 상대편의 부활을 막거나, 뭐 이런 애들이 사실 좋아요. 이런 애들이 보통 좋은 캐릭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제일 처음에 나왔던 요 캐릭터들이 왜 요즘은 전혀 쓰이지도 않느냐라고 하면은, 이건 젠카에 대해서 뭐 다르긴 한데, 최초 초기 모델들은 대부분 그냥 숫자 높은 애들, 공격력 높고 방어력 높고 이런 애들이 좋았는데, 요즘은 그런 것들보다는 약간의 어떤 부가적인 요소들로 게임을 많이 변수를 만들기 때문에 그런 캐릭터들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나중에 한번 날 잡아서 제가 별도의 컨텐츠를 한번 구상을 해서 구체적인 캐릭터 명들을 거론하면서 한번 성능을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덱 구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흔히 다른 게임 뭐 포함해서 어떤 하나의 파티를 만들 때 흔히 덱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이걸 레전즈에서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태그 혹은 에피소드로 묶어서 서로의 버프를 주고받고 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구성하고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파티 편성에서 제가 이 덱을 만든다 라고 하면 실제적으로는 이 마인 베지터와 여기 있는 마인 베지터와 블루 베지트는 동일한 에피소드에서 나온 캐릭터들이 아닙니다. 그쵸? 마인 베지터는 마인부 시리즈에 나온 거고, 블루 베지트는 드래곤볼 슈퍼 최근에 좀 나온 캐릭터죠. 그 다음에 이거 얘 초사이언 3도 마찬가지고요. 인조인간 또 전혀 엉뚱한 캐릭터고, 이 라데츠 전혀 뭐 마인 베지터와는 연관이 없죠. 샬롯은 뭐 이 게임의 오리지널 캐릭터이기 때문에 뭐 말할 것도 없고요. 하지만 저는 최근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나의 덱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일단 마인 베지터 사이어인 버프입니다. 보시면 사이어인이나 베지터 가족이죠. 블루 베지트 얘는 좀 떨어져요. 합체나 신액이나 미래에서 타공방을 올려줍니다. 초사이언 3 손오공 사이어인입니다. 한마디로 초사이언 3 손오공과 마인 베지터는 블루 베지트한테 버프를 주지만 블루 베지트는 나머지 캐릭터들한테 버프를 못 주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왜 이렇게 구성을 했느냐, 파파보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약간의 버프는 손해를 보면서 이렇게 만든 거고요. 하지만 이 인조인간 13, 이 몇이죠? 얘가 14호? 왜 썼느냐? 얘가 바로 블루와 퍼플에다가 버프를 줍니다. 어떻게 보면 파파보의 필수 버퍼라고 할 수 있죠. 거기에 샬롯, 사이어인의 체력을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블루 베지트고 마인 베지터고 다 사이어인이기 때문에 체력 버프 받을 수 있고요. 라데츠도 마찬가지로 사이어인 버프입니다. 사이어인 체력. 즉 얘네들끼리는 결국에는 사이어인이라는 공통점 외에는 전혀 묶이는 게 없는데, 이런 식으로 사이어인들로 제가 버프를 한번 만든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실제로 덱 구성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래 덱이다. 미래 덱이다 라고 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꼭 보십시오. 자, 필터에서 태그를 미래로 sorting을 하면 미래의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캐릭터들로 나열이 됩니다. 미래의 버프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미래의 버프를 준다는 게 아니라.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이 트랭크스의 경우에는 혼혈만 버프를 줍니다. 보이시죠? 한마디로 얘는 여기 미래로 카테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어떠한 미래의 버프가 발생되면 얘는 그 버프를 받을 수는 있지만 얘가 줄 수 있는 버프는 혼혈 사이언한테만 버프를 줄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마찬가지로 이 셀도 미래로 카테고리가 되어 있긴 하지만 재생에만 얘는 버프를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주는 것과 받는 것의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이걸 통해서 이제 버프를 좀 짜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현재 미래에 가장 인기 있는 건 역시 블루베지트죠. 블루베지트. 얘는 합체, 신액이 미래에 버프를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카테고리에 있는 애들을 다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미래를 지금 짜려고 하기 때문에 미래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미래를 줄 수 있죠. 그럼 또 하나, 그럼 얘가 주는 버프는 얘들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박트, 얘는 뭐 워낙 유용하기 때문에 얘는 미래나 베지터 가족입니다. 중첩은 아니에요. 미래도 주고 베지터도 주는 것 뿐이지 미래랑 베지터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 캐릭터는 이걸 이중으로 받느냐 그런 개념은 아니기 때문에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 얘는 그럼 미래 줄 수 있죠? 얘도 넣고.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이렇게 짜게 되는데 이게 2주년 때 유행했던 덱이거든요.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서로 버프를 미래로 묶어져 있는 거예요. 얘는 합체 전사인데 얘는 또 얘도 합체 전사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래나 신핵이나, 그쵸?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합체 전사지만 합체 버프는 줄 수 없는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묶는 겁니다. 이게 기본적인 덱의 구성이고, 어떤 게 좋느냐, 이게 보시면 이게 보통 삼성 혹은 육성에서 더블 버프로 바뀌거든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제가 별 낮은 게 얘가 별이 낮네요. 얘는 뭐 여전사의 사격 공격력을 19% 증가시키는데 삼성이 되면 뭔가 버프가 하나 더 추가됩니다. 그죠? 증가하고, 그리고 뭐 이런 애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얘는 legendary limit이기 때문에 얘는 삼성만 돼도 뭐 되겠네요. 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GT의 타공을 올려주잖아요. 삼성이 되면 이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이게 기본적인 좀 공식이에요. 2성 때는 보통은 버프가 하나, legendary limited는 삼성만 돼도 더블 버프로 바뀌게 되는데, 일반적인 캐릭터는 대부분 삼성이면 이 퍼센트만 올라가고 육성이 되면 더블 버프로 바뀝니다. 타공과 타방을 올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대표적인 게 뭐 겉옷 같은 거 보여도 헷갈리니까 캐릭터 많으니까 힘드네요. 자, 얘는 레전드 리미터 일명 빡공인데 보시면 기본 타공, 사공을 30% 올리죠. 이런 식으로 더블 버프. 그러니까 한마디로 덱 구성은 이런 식으로 주전급 멤버를 하나씩 받고, 자, 태그로 들어가서 미래로 한 다음에 제가 줄 수 있는 더블 버프 위주로 하는 거죠. 자, 얘는 뭐냐? 전혀 뜬금없는 여자애가 툭 튀어나왔는데 왜 갑자기 등장하는 순간 이렇게 빛이 들어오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얘가 이 나머지 모두에게 버프를 준다는 표시거든요. 무슨 버프를 주느냐? 얘는 체력을 올려줍니다. 그죠? 미래와 여전사의 체력을 올려주고요. 얘는 다 올리네요. 얘도 뭔가 5명 다 버프를 주는 거예요. 근데 얘는 합체 자마스만 빛을 자꾸 주죠. 이거는 얘는 얘는 벤치로 넣으면 합체 자마스만 버프를 받고 나머지 버프를 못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잘 모르면 이런 식으로 눌러보면 돼요. 버프를 뭐 다 받네? 무슨 버프인가? 딱 보자. 보면 미래에 타공을 31% 올려주는구나. 그죠? 근데 타공만 이렇게 한 개만 버프 올려주는 것보다는 가급적 더블 버프가 좋아요. 얘 해볼까요? 얘는 혼혈만 주네? 얘는 미래 다 주네? 얘는 보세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얘는 4명에게만 버프를 주고 마인은 안 주지만 마인은 지금 벤치 멤버를 쓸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얘는 써도 괜찮죠. 주전급 멤버에는 다 버프를 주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좀 덱을 구성하셔야 돼요. 보시면서 얘는 더블 버프네? 미래에도 포함되어 있고 타공, 방어력 35%씩 더블 버프네? 그럼 얘도 넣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게 기본적인 덱 구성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그럼 뭐 앞에 있는 내용 다 잘 알겠고, 그래서 나 리세할 건데 뭐 뽑고 시작하면 돼? 에 대한 답변입니다. 일단은 뭐 자세한 설명에 앞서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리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아까 좀 덱 구성 할 때 말씀드렸지만 결국에는 6명으로 하나의 덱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한 명의 혹은 뭐 두 명의 압도적인 성능의 캐릭터가 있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게임이 잘 풀리진 않습니다. 물론 있으면 좋죠. 있으면 좋은데 아까 제가 이 게임의 메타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만 결국 엔드 컨텐츠는 PVP고 PVP meta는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상대편 3명 중에 누가 먼저 한 명을 자르느냐예요. 근데 제가 압도적인 캐릭터를 하나 뽑았는데 가두리를 당해서 걔가 잘렸다. 그럼 그냥 게임 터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리세를 하실 때 압도적인 캐릭터를 뽑고 뭐 하시는 게 좋지만 추천드리고 싶은 건 내가 어떤 덱을 할 건지를 먼저 정하시고 그 덱의 필수 요원과 벤치 멤버를 조금 검색, 뭐 또는 제 동영상을 참고하셔도 되고 해서 조금 알아보신 다음에 걔네들을 먼저 뽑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서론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한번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왜냐면 뽑기라는 게 매번 바뀌고 이 하나의 뽑기에서 모든 여태까지 나온 모든 캐릭터가 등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실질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뽑기들 중에서는 절대 뽑을 수가 없는 캐릭터가 존재해요. 그리고 그 캐릭터들이 성능이 좋은 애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영상 한 편으로 추천을 드리고 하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온 기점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뽑기 과감하게 패스하십시오. 사실 좋은 캐릭터도 있긴 있는데 이 뽑기는 솔직히 메리트가 많이 없습니다. 패스를 하시고요. 이 뽑기는 향후 6개월 정도 뽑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 여기에 좀 괜찮은 캐릭터가 좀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서는 이 케프라 초강추입니다. 딜, 기절, 사격, 아머 다 붙어있죠. 그리고 미래가 아주 좋아 보이는 아주 전망이 좋은 합체전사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얘도 또 사이어인이고요. 그래서 얘는 초강추고요. 이 버독은 사실 리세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다음 이 베지트, 얘는 무조건 먹고 시작하세요. 지금은 그 위상이 조금 낮아졌는데 성능이 후져진 게 아니라 빨간색의 강캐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조금 간접 너프를 먹은 거지, 처음 나왔을 때는 거의 뭐 레전드 리미티드 성능이라고까지 불렸던 캐릭터예요. 참고로 저는 얘를 현질해서라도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서 뭐 저는 아직도 없는 캐릭터인데 얘는 초강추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번 뽑기에서는 이 베지트랑 이 케프라를 먹었다라고 하시면 사실 저는 시작하셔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 다음은 뭐 7월에는 패스고요. GT 덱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둘 추천드립니다. 뭐 나온 지 조금 오래됐어요. 한 올해 초에 나왔나? 올해 1월에 나왔나? 작년 12월에 나왔나? 이 정도에 나왔던 캐릭터인데 상당히 좋아요. 얘는 딜탱 좀 괜찮고요. 밸런스가 좀 맞고, 얘는 탱은 너무 약한데 그 딜이 어마무시합니다. 이 둘도 성능이 괜찮아요. 이 로제도 지금 조금 위상이 예전만 못한 것 뿐이지 성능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얘도 추천이에요. 이번 뽑기에서는 요 정도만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네, 지금 이거는 20시간도 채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리세하시는 분들은 좀 타이트할 것 같긴 한데, 이 변신 로제 무조건 뽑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전망이 너무 좋은 덱도 많고요. 미래 덱, 사이어인 덱, 그 다음에 얘는 변신을 하면 신애기까지 포함돼서, 네, 신애기 포함되죠. 얘는 미래가 너무, 그러니까 전망이 너무 좋아요. 얘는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이번 뽑기에는 여기 보시면 이 레전즈 리미티드 캐릭터가 좀 포함되어 있는데, 다 좋은 캐릭터입니다. 얘도 너무 좋고요. 이 베지터는 레전즈 리미티드 중에서도 top tier이고요. 보천이는 뭐 쓰레기네 뭐네 말이 많지만 뭐 전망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얘가 레전즈 리미티드 캐릭터 중에서 좀 쓰레기라는 거지 일반 스파킹보다는 좋아요. 그러니까 얘도 뭐 괜찮습니다. 네, 합체 자마스, 얘도 신애기, 미래, 합체 쓰이는 아주 전망이 좋은 캐릭터라서 얘도 추천드리고요. 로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요 정도 추천드리겠네요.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 이 로제 처음에 나왔을 때 저 얘 뽑고 싶어서 날렸었어요. 정말 그때 막 뽑고 싶어서 아둥바둥해서 그때 5성인가? 6성으로 끝났던 것 같은데 좀 보십시오. 벌써 14성이네, 14성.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게임은 리세 한번 잘하면 처음에 뭐 게임 진행 원활하고 막 컨텐츠 깨기 너무 좋고 한 거 다 좋은데, 결국 이 게임의 엔드 컨텐츠는 PVP예요. 그리고 그 PVP에서는 3명의 주전급 멤버와 그를 뒷받침해주는 벤치 멤버, 이 6명이 잘 조화가 됐을 때가 시너지가 나는 거지. 한 명 막 어마무시하게 좋은 캐릭터는 하나, 예를 들어서 제가 블루베이트를 뽑았다 칠게요. 얘를 하나 뽑았다고 쳐도, 얘를 뽑았다고 쳐도 나머지 둘을 받쳐주는 애가 진짜 뭐가 없다 라고 하면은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기우뚱 하면서 <clears throat> 가두리 같은 걸 잘못 걸려가지고 블루베지트 얘가 잘렸다. 그럼 바로 게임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압도적인 성능의 캐릭터 하나를 막 바라보고 리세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하고자 하는 덱, 그쵸? 태그를 정해서 거기에 들어가는 주전급 멤버 둘 혹은 셋을 뽑고 시작하시는 게 저는 리세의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조금 사이어인이나 합체나 미래같이 좀 전망이 좋은 캐릭터들을 그 태그들이 포함되어 있는 캐릭터들을 타겟으로 해서 리세를 하시고 시작하시면 충분히 게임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은 좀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보시고 궁금하신 거나 또 뭐 좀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 댓글 남겨드리고, 뭐 필요하면 또 제가 별도의 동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덱 구성하시고 리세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